맞춘 애들 있고요. 또, 어, 맞추지 않은 애들도 있습니다. 어, 요 아이들은 뿌리가 튼튼한 가운데 어저께 제가, 어, 요래 풀분으로 요 전부 다 잎꽂이 아이들입니다. 라탄, 라탄 잎꽂이 아이들. 그리고 여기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 라탄 부자예요. 라탄 부자. 잎꽂이 아이들 요렇게 하나씩 풀분으로 다 옮겨 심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뿌리에 손을 대지 않고 다, 음, 이제, 어, 풀분을 옮겼기 때문에 심자마자 어제 비를 조금 맞췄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른 아이들은 다 이렇게 명품 아이들 다들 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도, 어, 저희 올케 언니가, 어, 왕초보잖아요. 왕초보. 왕초보로서 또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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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둠 합식에 지금 오늘 도전을 합니다. 모둠 합식에. 그래서 이게 시골의 간식입니다. <laughs> 옥수수 복숭아. <laughs> 자, 깔만 깔고, 어, 뿔 빠-, 물 빠짐이 좋은 쑥 보세요. 물 빠짐이 좋은, 어, 황금 비율에, 어, 이렇게 흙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까는 마사는 뭐 이렇게 대립이 아닌 중립이라도 됩니다. 아주 물 빠짐이 좋은, 여기다가 산야초, 동생사, 저곡토, 뭐 좀 펄라이트도 조금 많이 했고요. 그래서 심을게 여기 가에다가 흙을 먼저 좀, 흙을 먼저 이렇게 벽 쪽에다 이렇게 붙여놓고, 요렇게, 요렇게 흙 쪽, 흙을 벽 쪽에다 이렇게 붙여놓고, 요거를 이제 대세요. 아니, 요거를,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대고, 거기 옆에다가 또, 예, 또 흙을 또 넣고, 그치. 벽 쪽에다가 흙을 먼저 넣고, 또 이쪽 편에다가 흙을 또 해서 애를 고정을 시켜 놓고, 고정을 시켜 놓고, 또 벽 쪽에다가 이제 세 개를 심어야 되기 때문에 벽 쪽에다 흙을 붙여 놓고 또 아이를 넣고, 그치. 붙여서, 붙여서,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또 그 흙으로 고정을 또 시키고, 손으로 이렇게. 이게 합식이 가장 어렵습니다. 이렇게 합식이. 그리고 이렇게, 예, 그렇게 해서, 그렇지. 이제 이제는 여기서, 여기서 벽 쪽에 붙여서 요 아이들 둘이를 심었으면 요거는 요쪽 편으로, 그치. 흙을 요리 묻혔어. 예, 해서 거기다 넣고 흙은 또, 그치. 여기다 이제 옆으로는 흙을 또 넣으면 되니까. 내가 가르쳐 주면서 하려니까 이게 카메라 균형이, 아, 그렇죠. 그렇게 하면 이쁘게 돼요. 예. 자, 물레를 돌려서 그쪽에도.
하면서 이제 핀셋으로 콕콕콕콕 이렇게 하면서 균형을 잡아서 예쁘게 균형을 잡아서, 아유 참 밭대기에서 애들이 얼마나 튼실튼실하게 자랐는지 진짜 싱그럽습니다. 완전히 막 탄탄해요. 너무너무 건강합니다. 콕콕콕콕 콕콕콕콕 콕콕 하고 요런 쪽에도 콕콕 여기 이제 이렇게 잘 잡고, 그치, 여기 좀 덜, 요리 덜어주고 이렇게 들어서 들면서 밀면서 거기는 콕콕콕콕, 예, 해서 또 고기는 바로 채워 넣어줘야 돼. 이, 이 아이를 놓기 전에 바로 흙을 바로 채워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하나라도 자리를 자꾸 잡게. 너무 가깝게 찍었네. 자, 이렇게 균형이 약간의 얘들을, 얘들이 바깥쪽으로 얼굴을 돌리고 안쪽으로 얼굴을 본다는 것보다는 약간 바, 바깥쪽으로 얼굴을 보게 그렇게 심으면 그렇게 쑥 들면 부러지는데, 이게 쉬울 것 같지만 이거 참 쉬운 거 아닙니다. 엄청 이리 합식이, 그치, 그걸로 이제, 예, 흙을 밀어 넣고 복판에다 흙을 밀어 넣고, 그래서 가에는 또 채워 넣고, 이게 합식이 쉬운 것 같지만 절대 이리 쉬운 게 아니에요. 합식이 제일 어려워요. 하나 심는 거는 뚝딱 뭐 굉장히 쉬워요. 한 개 심는 거는. 근데 합식이 어렵습니다. 합식이. 자, 우리 왕초보 올케 언니의 합식. 자, 이렇게 지금 왕초보에서 이제 한 번 한 번 이제 자꾸 심어 보다 보면 이제 자꾸 늡니다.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겠죠. 누구라도 사람이. 코코코코 코코코코 콕콕 해서 비운 곳에는 바로 채워서 넣어야지만이 또 자리를 잡아요. 예. 자, 어느 정도가 이제 되었으면 이제 마사로 하면은 얘들이 자리를 더 잘 잡습니다. 마사로 위에.
자, 여기부터 넣어야지. 여기부터. 응. 애를 드는 것이 아니고 잎사귀를 살짝 든다고 생각하면 돼. 참 모든 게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에요. 이게, 이것 또한 별거 아닌 것 같지. 이것도 기술입니다. 기술. 기술. 흙 배합하는 것도 뭐 한 컵에 몇, 뭐 이분의 일 이런 것보다는 이제 약간의 터득을 하게 되면 눈대중으로, 눈대중으로도 황금 비율에, 어, 상, 이게 저, 저 배양토를 만들 수가 있죠. 그게 하다 보면 다 이렇게 하나하나 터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요거를 조금 밀어서, 조금 더 밀어서, 예. 조금 그 마사로 더 채워 넣으면 제가 애 자체가 물러납니다. 물러나기 때문에 이쪽으로 너무 온 것 같아서 됐어요. 모든 게 성격 차이도 있겠지만 저는 이게 자리 배치 자체도 조금씩 이렇게 삐뚤어지면은 그게 또 마음에 안 들고 또 안 이쁜 것 같고 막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자리 배치 또 높이 조절 이거를 굉장히 조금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요. 그런 부분에서. 그래야지만이 모양이, 애 모양이 잘 이렇게 잡혀가기 때문에 기울거나 이러면은 미워요. 그래서 그렇지, 이렇게 싹싹 이렇게 이렇게 밀어 넣으면 얘가 이쪽 얼굴을 들게 되고, 되면은 바깥쪽으로 얼굴을 보게 되지. 그치? 그렇게 잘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 왕초보 손에서 자 이제 합식을 거의 다 맞춰갑니다. 그래서 이쁘게 자랄 일만 남았네요. 자, 완성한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 왕초보님 오늘 어, 얘 이름이 휴, 휴밀리스였나? 이름, 이름표가 지금 다 어디로 다 달아나가 버렸어요. 이름표가 다 달아나 버렸어. 됐습니다. 됐습니다. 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여름에 이렇게 분이 포하게 요렇게 해가지고 잘 이렇게 이쁜 아이들 잘 없어요. 없는데 워낙에 여기 지금 공기가 좋다 보니까 애들이 분이 포한 게 너무 예뻐요. 왕초보님 요 지금 세 개 심어 놓은 거 보세요. 잘 심었지요? 잘 심었지요? 자, 요렇게 심으면 된답니다. 완성! 완성, 완성! 자, 밑으로 내려놓고, 이야, 네 개 심었습니다. 지금 뭐 밭대기에 애들 옮겨가지고 지금 이렇게 밭대기에 있던 애들 이렇게 지금 옮겨가지고 화분에다 이렇게 심느라고 화분 구입도 지금 많이 해왔습니다. 자, 뭐를 심을 건지를부터 먼저 해서 정해놓고, 예, 그거, 그거, 그거. 그거는, 아, 예, 거기다 해도 되겠네. 요것도 이름이 있는데, 이름이 지금 밭대기에 뽑아오면서, 됐어, 됐어. 밭대기에서 뽑아오면서, 밭대기에다가 이름표 다 놔둬버리고 애만 지금 뽑아왔어요. 그래서 밭대기에 가가지고 이름표를, 이름표를 찾아 산말리를 해가 갔다 와야겠네. 자, 황금 비율의 배양토. 우리 올케 언니는 제가 뭐 황금 비율의 배양토 만드는 것까지 다 만들어 줬기 때문에, 가르쳐 줬기 때문에, 뭐 아이들 뭐 흙 때문에 뭐 흙이 잘못돼 가지고 뭐 애들이 뭐 갈 애들은 없을 겁니다. 흙 때문에. 코코코. 이게 이 수형이 그 화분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애가 크지를 못하기 때문에 수형이 화분 바깥으로 나와야지 잎장들이 그 요렇게.
참, 저도 완전한 그런 고수는 아니지만 왕초보 이거 하는 거 보니까 속이 천복이 납니다. <laughs> 아이고, 잘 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 자, 하나 또 완성돼 갑니다. 화분하고, 어, 애기하고 이렇게 색깔도 그렇고 잘 맞는 것 같아요. 요거는, 요 아이는 그렇게 막, 요 아이가 제가 키운 지가 지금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얼굴이 많이 키우는 애가 아니더라고요. 근데 요즘 요렇게 자구가 많이 달리고 있어요. 자구가. 얼굴은 얘가 묵어도 많이 키우는 그런 애는 아니더라고요. 누르고 조금 더 채우고. 네. 얼굴이 많이 키우질 않아요. 자구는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요. 얘들이 묵어질수록 얼굴이 작아지고 자구만 이렇게 달고 이래요. 자, 완성되었습니다. 완성. 야, 왕초보님 뭐 합식하고 분갈이 잘합니다. 여기는 제가 오늘 아침에 요걸 이렇게 합식을 해놨습니다. 휴밀리스, 얘가 휴밀리스네요. 얘가 휴밀리스, 어, 일곱 포트 밭대기에서 뽑아서 합식해 놨고, 얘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그리고 요 아이 이름이 페리독트, 페리독트. 요 아이는 키운 지가 한 이 년 정도 되는 아이고, 요거는 한 일 년, 일 년 안 돼서 한 팔 개월 정도? 한 칠, 팔 개월 정도 됐는데, 네, 합식을 이렇게, 페리독트가 이렇게 크지만, 아기 때는 이렇게 크지만, 묵으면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작아집니다. 그러면서 목대가 이렇게 올라와요. 목대가. 목대가 이렇게. 그래서 아기랑 묵은 애랑 제가 이렇게 합식을 해놨어요. 뭐 여러 곳에 이제 퍼트리는 거가 막 화분만 널리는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어, 여기에 여러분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어, 요게 제가 팔목이 다육이 애기들 많이 키우다 보니까 팔목이 지금 많이 이렇게 다친 이유가 물, 물 이렇게 트는 거 있잖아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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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이렇게 해서 이제 고물로 이렇게, 고무로 이렇게 튜브처럼 됐고 그걸로 뿅뿅 하니까 이것도 손가락도 아프고 팔목도 아프고 한데 요거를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약하 세게 하면은 세게 하면은 이런 나뭇잎도 날아갑니다. 이렇게. 아, 이건 뭐 달라붙어 있네요. 달라붙어 있고 이런 이렇게 예. 이렇게 세게 하면은 이렇게 나뭇잎도 이렇게 날아가고 살살 하면 살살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물 묻으는 아이 물은 물이 털려요. 이렇게 물을 한번 뿌려 볼까요? 음, 물쪼루. 우리 파키피덤, 파키피덤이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자, 여기에 물을 이렇게 뿌렸다고 가정을 했을 때, 물을 이렇게 뿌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틀려요. 이렇게 틀린답니다. 그래서 요게, 어, 요렇게 생긴 건데, 어, 충전해 가지고 충전기에 꽂아서 충전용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이제, 어, 요렇게 사, 사서 이제, 어, 며칠 써봤어요. 며칠 써봤는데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걸로 물 트는데 뭐 그 이게 속도, 어, 그러니까는 세기 조절만 잘하면, 세기 조절만 잘하면 물 트는 데는 뭐 뿡뿡뿡뿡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좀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저게 가격을 제가 팔만 팔천 원인가 이렇게 주고, 어, 해외 이제 그 직구를 이래 제가 샀어요. 오는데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해외 직구로 사다 보니까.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어, 어, 뭐 이렇게 가정에서 조금 취미로 조금 키우시는 분들은 저런 게 필요가 없겠지만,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많이 많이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은 저게 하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녹용 너무너무 싱그럽습니다. 아유, 우리 집에 지금 요 리톱스가 진짜 이 말, 말발굽 같이 생긴 이 리톱스가 정말 정말 탐스럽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여러분 오늘도 영천 저희 오빠 집에서 저렇게 바라보는 저 하늘 뭉게구름 너무너무 좋죠. 너무 시원합니다. 날씨가 바람이 슬렁슬렁 불면서 햇빛에만 나가지 않으면 정말 시원한 날씨입니다. 어, 정말 이런 곳에서 여러분들에게 한 주 잘 보내시라고 인사도 드리고요. 또 저희 아이들 이렇게 잘 있다고 여러분들에게 또 애기들도 보여드리고 이런 이 자체가 너무 행복인 것 같습니다. 아유, 우리 마샤 보세요. 자고 그러고 가우디, 엠마스톤, 엠마스톤 전부 다 명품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유아독존, 레드 카멜리아, 샤프란 블루, 베아톤 피멍, 실버 샤크, 베라선 전부 다 명품 아이들입니다. 요런 아이들 여러분들에게 잘 있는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 월요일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